제가 가려고 하는 카페에 파라솔이 저기 보이는 것 같아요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쁩다 이거 치앙라이 다리 이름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굉장히 이뻐요 저기 풀을 베고 계시는 아저씨들도 계시고요 예쁜 사진을 찍고 있는 여자분들도 보이고요. 너무 이쁩니다. 다리를 지나서 계단을 내려와서 바로 왼쪽으로 오면 카페가 있네요. 치비 타마다. 도착했습니다. 치비 타마다. 여기 보면 코로나 방역 수칙 준수하라고 태국말로 영어로 다써 있고요. 저는 여기서 점심을 먹고 갈 겁니다. 땀 엄청 흘렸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유명하던데. 카페에 들어서면 이렇게 보입니다. 픽업, 디카... 컨디오 예. 오케이. 이렇게 보입니다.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밖으로 나가면 저렇게 파라솔들이 보이고요. 저로 내려가봐야 되겠다. 이게 키친인가 없네요. 이렇게 내려가면 Riverfront Pier 이렇게 내려갑니다. 여기 앉아서도 먹을 수 있나 봐요 <laughs> 장난 아닌데 이렇게 정원 같은데 테이블이 있고요 잡초 뽑고 계신 아저씨가 계시고요 저쪽에 이제 본류로 들어가면은 요거는 약간의 지천인 것 같고 저 본류로 들어가면 제가 묵고 있는 호텔이 나옵니다 여기서 파라솔과 영, 영국의 어느 집 같다 그렇게 보이는데요 저는 이제 올라가서 케이블을 잡고 앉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올라가면 됩니다 올라가면 이렇게 공략하는 데가 보이고 저쪽에 테이블들 보이고 저는 저 끝으로 가봐야죠 저 끝으로 가겠습니다 아이고 더워 여기 앉을까 저 끝에 가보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끝 쪽으로 오면 예쁜 건물이 있네요 파라솔도 보이고 이렇게 보이고 이 여기 주무시네 여기서 이게 바인 거 같아요 bar. Car Beer Cocktail 여기 있습니다. b a r t e n d e r 밥도 먹을 수 있군요 쭉 보시면 와 고기 봐 잉어들이겠죠 다시 쭉 나가면 테이블도 있고요. 저 이렇게 파라솔 좋습니다. 근데 덥다. 열나 덥다. 전 시원한데 갈래요. 여기 앉아 있으면 시원해지겠지? 여기 앉아볼까요? 테이블 토니먼 여기 앉아보겠습니다 주문하기 전에 이렇게 오렌지가 들어간 건지 귤이 들어간 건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아이스버터를 주네요 메뉴판이 엄청 길어요 메뉴판이 깁니다. 사진이 있으니까 메뉴판이 길어요. 종류도 엄청 많을 것 같은데요. 많다, 많아. 많습니다만은 타마다 시그니처 소다입니다. 허니 레몬 이 소다수 보라색 꽃이 이쁘네요. 저는 호텔에서 치앙라인 시내까지 한 2km 되는데 한 20분에서 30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걸 이제 걸으려고 나왔습니다. 걷다 보니까 우연찮게 이런 예쁜 카페를 발견했어요. 땀도 나고 목도 마른데 잘 됐습니다. 여기서 마실 거 하나 사 가지고 걸어갈 생각입니다. 이름이 모바 언더 클라우드네요. i 앙라인 워킹 스트리트를 w 다 o 상큼한 커피숍을 만났습니다 e 레 e 이라고 써있네요 스페셜티 커피 o 아, 진짜 이뻐요 커피 60바트랍니다 e I'm 모르겠네 마이더 스튜디오라고 써있는데 들어가 보겠어요. Are you open? Okay. I like it. Sweet. <laughs> 멋있어요. <웃음> So you're roasting your own coffee. It's a Chiang Lai coffee bean. Oh roasting factory. Coffee you have wow look at the menu this is my first time with Chiang Lai in my life i got here around 3.30 p.m i am leaving on monday monday afternoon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